안녕하세요. 한영통번역사 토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라마 런온 속 신세경님이 맡으신 통번역사 고미주 역할을 살펴볼 건데요. 현직 통번역사가 보기엔 드라마 속 고미주가 얼마나 현실과 가까운지, 현실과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저희 펭토개 채널에 광고가 생긴 점 눈치채셨나요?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저희 채널에도 드디어 광고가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용한 영상을 제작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자, 그럼 드라마 런온 함께 보실까요? 고미주가 영화 자막 번역을 맡긴 구남친과 만나는 장면인데요. 구남친은 중요한 대사가 너무 짧게 번역된 건 아닌지 딴지를 겁니다.
되게 중요한 대사인데 자막은 너무 짧게 했더라고. 제대로 한 거 맞지?
고객에 따라서 긴 문장이 너무 짧게 번역되면 빠진 내용은 없는지 확인을 요청할 수 있어요. 통대 교수님께서 번역가는 항상 본인의 번역에 대해 이유를 댈 수 있어야 된다고 하셨는데요. 번역문의 어떤 부분이라도 클레임이 들어오면 왜 이런 번역을 했는지 타당한 이유를 댈 수 있어야 된다고 하셨죠. 역시 고미주도 여기서 타당한 이유를 댑니다.
아니, 그림 해치기 싫어서 압축적으로 번역한 거지 의미는 다 넣었어. 뭐 자막만 길게 쓴다고 좋은 건 줄 알아? 감정 몰입에 방해되잖아.
고미주가 영화 자막 번역을 하는 장면입니다. 왼쪽 모니터에 보면 Urban Dictionary가 켜져 있네요. 저희도 Merriam-Webster 이런 기본 사전을 사용하지만 슬랭이 나오는 경우는 Urban Dictionary가 아주 유용합니다. 쓰는 자막 프로그램도 굉장히 그럴듯한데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같은 문장이라도 어떻게 하면 더 의미를 잘 표현할 수 있을지 단어를 고치고 또 고칩니다. 화면에는 영어 원문이 나와 있는데요. 영어 원문을 고객사가 주는 경우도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영어 원문이 없는 경우는 번역료가 추가됩니다. 고미주가 인터뷰 통역 전 통역을 맡긴 매니저와 전화를 하는 장면이에요. 통번역을 시작하기 전 고객과의 소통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성격의 통역인지 맥락을 파악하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통역 전에 고객에게 물어봐야 정확한 통역이 가능합니다. 이 장면에서 고미주는 인터뷰의 기선겸에 대한 질문이 너무 적어서 다시 확인하는데요. 고객이 기선겸이라면 정말 좋겠네요.
드디어 인터뷰 통역 당일입니다. 인터뷰 중간에 고미주가 끼어들어 기선겸에 대한 질문이 적다고 항의하는 모습이죠.
저 두 선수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Before we continue, I would like to point something out. In our email exchange, I clearly requested that you question both athletes evenly, but you never replied.
통역사는 고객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통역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고객이 미리 말해둔 내용 중 잊어버린 내용이 있다면 중간에 살짝 알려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고객보다 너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고미주의 당황한 표정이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빠른 속도로 말하면서 통역할 틈을 주지 않는 고객들이 간혹 있습니다. 통역을 처음 써보는 경우 더 그런데요. 이럴 때 통역사는 정말 힘이 듭니다. 아무리 note-taking을 해도 5분, 10분씩 긴 내용을 다 전달하기도 힘들고 듣는 사람들도 힘이 들죠. 그래서 통역을 시작하기 전 미리 고객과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너 문장 후에 통역할 틈을 달라, 아니면 의미 단위로 끊어달라 이렇게 말을 해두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고미주는 그럴 틈이 없었나 봐요. 결국 일이 터지고 말죠.
What's going on?
Miju!
I'm sorry. I think I made a mistake. Could I ask you a small favor?
What?
Would you mind giving me a little more time to translate? If I have a few more seconds in between, I think I can do a better job relaying your message.
Okay, I'm sorry. You know, this is my first time working with a translator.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I'll give you more time in the future.
Thank you.
정말 까칠한 고객이에요. 통역이 의외로 굉장히 몸을 쓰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아픈 적이 많아요. 사람들은 자기 차례에만 이야기를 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만 통역사는 모든 사람의 말을 혼자 통역하니까 쉴 틈이 없어요. 몇 시간, 길게는 며칠간 쉴 새 없이 말을 하다 보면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지칩니다. 그래서 통대 때부터 영양제와 한약, 각종 건강에 좋다는 것에 관심이 참 많았어요.
뭐라고?
법 Q.
너도 이 새끼야.
바큐
야.
바큐 바큐.
What?
가끔 고객이 욕을 할 때가 있어요. 제가 아는 통역사도 높은 분의 회의 통역을 맡았는데 그분이 욕을 자주 하셔서 곤혹스러웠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어떻게 욕을 통역해야 하는지 고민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그 부분만 빼고 했다고 합니다. 욕은 통역을 안 해도 사실 분위기로 전달이 잘 돼요. 이렇게 험악한 분위기일 때는 최대한 부드럽게 풀어서 통역을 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고객이 그대로 전달해달라고 부탁하시면 거칠게 통역을 할 때도 있습니다. 고미주는 드라마니까 욕을 받아쳤지만 글쎄요. 현실에서 저렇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녁 시간입니다. 다들 뭘 먹을까 설레는 시간이지만 고미주만 혼자 남겨집니다. 의외로 통역사를 챙겨주지 않는 곳도 많아요. 그리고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해도 통역사가 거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 또 말을 많이 해야 하고 심지어는 밥 먹으면서도 통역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혼자 조용히 밥 먹고 쉬는 걸 좋아하는 통역사들도 있습니다. 고미주가 과외를 하는 씬이에요. 실제로 통대를 다니면서 또 통역사로 활동하면서 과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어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또 한국인들이 잘 틀리는 부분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과외할 때도 강점이 있고요. 번역은 정말 내는 순간까지 고통입니다. 통역은 행사가 끝나면 끝인데 번역은 마감 기한 전까지 끝이 없어요. 계속 더 좋은 표현이 없을지 고민하게 되니까요.
그래, 자자. 2시엔 자기로 했잖아. 3시까지만 한다. 진짜. 진짜 나 맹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시간이 훌쩍 지나고는 합니다.
시간 남자 주인공 태호 있잖아.
얘가 서서히 쓰는 말투가 바뀌잖아. 감정 깊어질수록.
번역에서는 등장인물들의 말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끔 미드를 보면 시즌1에서는 서로 반말을 하다가 시즌2에 가서는 서로 존댓말을 하는 드라마도 있더라고요. 번역가가 바뀌면서 말투도 바뀐 것 같은데 이러면 정말 정이 떨어집니다. 영어에는 존댓말, 반말이 없다 보니 언제 존댓말에서 반말로 바꿀지도 번역사의 재량입니다. 그리고 이미 번역이 된 굉장히 유명한 구절을 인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그대로 그 번역된 문구를 차용할지 아니면 문맥에 맞게 바꿀지도 번역사의 재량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진짜 잘하고 싶다. 세상에서 제일 잘하고 싶다.
이 장면 정말 재밌다고 생각한 장면인데요. 번역 시작 전 고미주가 잘하고 싶다고 외치는 장면이에요. 다들 이렇게 잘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번역 파일을 열지만
더 잘하고 싶다. 파이팅!
막상 번역이 시작되면 이렇게 멘탈이 탈탈 털리고는 합니다. 네, 이렇게 현직 통역사와 드라마 속 통역사를 비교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렇게 전문직을 다룬 드라마의 경우 현직에 계신 분과 인터뷰를 하고 제작한다고 들었어요. 런온도 사전조사를 꽤 잘한 드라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신세경님과 같은 미모의 통역사들은 정말 드물고 또 가장 중요한 임시완님과 같은 분들이 주변에 없다는 점이 제일 큰 차이가 되겠죠. 또 여러분들이 필사 노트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저희도 지금 열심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안에 최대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더 힘을 내볼게요. 앞으로도 필사 노트뿐 아니라 필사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